안녕하세요. 독일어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입니다. 유럽인들에게 케이팝은 무엇일까요? 적어도 독일인들에게는 이제 케이팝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 가요는 아닙니다. 그리고 아이돌들이 나와 멋진 댄스를 보여주는 그 정도의 수준도 아니죠. 케이팝이란 이들에게 무엇인지, 이들은 어떻게 케이팝을 이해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이들이 한국의 대중음악 케이팝을 우리와 다르게 정의한다는 것이 옳다 나쁘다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문화는 확산되고 현지에서 수용되면서 다른 개념으로 충분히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를 비평은 해도 비난은 하면 안 되는 부분이죠. 물론 오늘 말씀드리는 이 부분도 케이팝을 좋아하는 팬들이 아닌 그 팬들의 성향을 읽고 나름 분석한 매체의 의견일 뿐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대중예술 문화가 어떻게 외국에서 정착해 가는지 볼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를 지켜보는 것이 우리에게 아주 흥미롭죠. 이에 대한 시청자분들의 의견 부탁드립니다. 유럽에서 케이팝은 이제 그 자체가 새로운 장르로 잡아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유럽인들 중 일부 매니아층만 좋아하는 현상이었지만 이제 이런 사회적인 현상을 넘어 거대한 비즈니스로 성장을 하고 있죠. 이들이 보기에 이제 새로운 경제 분야가 된 겁니다. 단순 음악 시장이라고 개념을 정리하기에는 케이팝은 아주 복합적이고 수익 구조가 다변화되어 가고 있죠. 케이팝 시장에서는 이제 단순 음악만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음악 시장 그 이상이죠. 케이팝을 얘기할 때 음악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 경제 분야, 그리고 패션 등 여러 분야가 거론된다는 건 이제 유행을 넘어 유럽의 라이프스타일의 대중화와 일반화되어 가는 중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럽 언론들도 이제 몇몇 팬들이 좋아하는 현상 그 이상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 유력 음악 매체인 무직 익스프레스는 케이팝이 무엇인지 개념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매체는 2020년 10월 16일 중요한 한국의 새 그룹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케이팝이 무엇인지 전합니다. 케이팝은 일단 한국어로 된 것으로 테크노, 힙합, 그리고 여러 장르에 있는 요소들을 통합시키는 음악의 방향을 보여주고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케이팝의 개념에 대해 조금 이해가 한국인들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서태지와 아이들 때문이기도 하죠. 왜 그런지는 조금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국인에게 한국 음악이란 우리가 부르는 음악이지만 이들에게 케이팝은 한국인이 아티스트라고 해서 꼭 한국 대중음악의 모든 음악이 이들에게는 케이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케이팝은 아이돌 그룹들의 인기를 타고 그들이 만든 여러 장르에 믹스된 음악을 통해 전해졌기 때문이죠. 여러 장르의 요소가 가미된 믹스된 음악. 서양 사람들이 케이팝을 처음 들을 때 이런 아이돌의 음악을 들었고 이를 통한 그들의 체험은 아주 놀라웠습니다. 빠른 템포에 믹스된 여러 장르가 혼란스럽고 복잡하기도 한데 세련되고 듣고 나면 자신들의 대중음악이 심심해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이런 종류의 케이팝의 현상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나 독일인같이 분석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죠. 바로 서태지와 아이들이 엄청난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즉 이들에게는 바로 서태지와 아이들을 통해 한국의 대중음악이 한국 가요에서 케이팝으로 전환되었다 생각하게 된 거죠. 그리고 독일인들은 이 케이팝을 아예 새로운 장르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케이팝 그 자체가 외국에서는 대중예술 분야에서 아예 새로운 장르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한국에는 락 가수도 발라드 가수도 있지만 60년대부터 락에 열광했던 팝 비평가들이 그리고 2000년대까지 이렇게 유럽에서는 재즈와 락 음악에 경도된 세대가 주류를 잡고 있습니다. 물론 발라드는 늘 꾸준히 불러왔고 이에 대해 비평을 해왔었죠. 그렇지만 케이팝은 이들이 전에 보지 못한 음악들을 선보여왔습니다. 그러니 다른 장르 한국 가수들의 음악을 자신들이 말하는 케이팝에 생각하고 있지는 못합니다. 기사는 특히 케이팝에는 정확하고 학습된 댄스 choreography가 눈에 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유럽인들의 눈을 사로잡은 케이팝은 우선 멋진 칼 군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케이팝을 이들이 단순한 아이돌 음악으로 보는 것도 아닙니다. 매체의 또 다른 기사에서 케이팝에 대해 더 상세히 개념 정리를 내려주고 있는데요. 매체 익스프레스 무직은 2020년 10월 16일 케이팝 그 장르에 관한 중요한 5가지 사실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케이팝은 강남스타일 그 이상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기사는 케이팝은 선명한 개념을 따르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케이팝 안에는 굉장히 클리어한 규칙이 있다는 거죠. 즉 어쩌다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한국 가요의 오랜 음악사를 통해 시간이 만든 계획적이고 계산된 장르라는 설명입니다. 기사는 케이팝은 무엇인가 묻습니다. 그리고 이는 한국에서 말하는 가요인가 아니면 한국에서 온 음악인가도 묻고 있죠. 그리고 이들의 대답은 그렇게 간단한 음악이 아니라고 주장을 합니다. 쉽게 가요라고도 그리고 한국에서 온 음악이라고도 단순하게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기사는 바로 지금의 케이팝을 태동시키고 영향을 준 음악을 서태지와 아이들에서 찾고 있습니다. 기사는 한때 메탈그룹 시나위의 베이시스트로 활동한 서태지는 힙합, 테크노와 락을 한 장르에 통합했고 1992년 서태지와 아이들은 이런 음악을 가지고 세상에 나왔다고 설명을 합니다. 물론 서태지와 아이들의 노래가 표절이라는 시비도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지금 이들이 이해하는 케이팝이라는 장르를 처음 한국 대중음악계에 선보이고 그 후 후세대 가수들이 따르면서 세계적인 케이팝 현상을 만든 건 서태지와 아이들의 음악입니다. 또한 선풍적인 인기를 모았던 하여가를 보면 국악도 여기서 등장을 하죠. 장르를 넘나드는 시도는 그때부터였고 이들은 이 케이팝의 복잡하면서도 깔끔하고 세련된 음악을 듣고 완벽하다 얘기를 합니다. 특히 이들이 주목을 한 건 락이라는 음악을 아이돌 그룹에 끌고 들어온 것이죠.
물론 유럽과 미국도 락을 좋아하는 뮤지션이 여전히 많고 락이야말로 한때 참다운 음악이라고 인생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였지만 그런 유럽에서 쉽게 아이돌 그룹의 음악으로까지 편곡에 창의적으로 새로운 음악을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그건 정말 훌륭한 아티스트들이 락 음악에 경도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이는 일부 한국 뮤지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정관념을 서태지와 아이들이 깬 거죠. 세계 팝 역사는 60년대 락 음악이 열풍이었고 70년대는 펑크 뮤직과 디스코 뮤직이 자리를 잡았죠. 그러자 대중음악의 비주류였던 10대들의 음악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들의 음악이 열풍으로 자리 잡기 시작한 것은 바로 80년대부터였습니다. 이때 저와 같이 70년대생의 마음을 설레게 했던 뉴 키즈 온 더 블록이 나와 아이돌 시대를 열게 되죠. 지금 젊은 세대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30대나 40대 정도는 다 아실 겁니다. 꽃미남 5인조 남성 그룹이 갑자기 세상에 등장을 하죠. 그리고 그들은 댄스와 팝을 보여줬고 당시 버블검 팝, 즉 대중적인 인기를 받을 수 있는 가벼운 음악으로 세계 청소년들의 마음을 흔들게 됩니다. 이렇게 유럽인들은 아이돌 그룹을 생각할 때 뉴 키즈 온 더 블록이 만든 이미지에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기존 아이돌 그룹의 한계를 깬 것이 바로 케이팝입니다. 메탈 그룹 활동 경력을 가지고 있는 서태지 그 자체부터가 이미 남달랐던 것이죠. 신문은 그래서 한국 가요는 원래 서양의 음악의 영향을 많이 받아왔으나 이들에게 케이팝의 개념을 명확하게 해준 새로운 케이팝을 태동한 시기로 바로 서태지와 아이들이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다고 설명을 합니다. 물론 케이팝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한국어라는 언어라고 기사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케이팝은 늘 그렇듯 대부분 한국어로 되어 있지만 케이팝 그룹들은 영어 가사를 노래에 넣고 있고 케이팝의 음악은 여러 언어로 보급되고 있다고 전하면서 케이팝이 한국인을 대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 전 세계인들을 위해 만들어지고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케이팝은 한국의 음악을 만들려고 하지 않고 전 세계의 음악을 만들려고 한다는 설명이죠. 이에 따라 케이팝은 아주 세심한 플랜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고 기사는 밝힙니다. 아이돌 그룹의 화려함에도 시각적인 완벽함을 그려내기 위해 준비된 플랜으로 움직인다는 주장이죠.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기타를 들고 나와서 자신들의 감정 세계를 표현하는 메탈 그룹과 힙합 장르와는 케이팝은 분명 다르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더 많은 대중들을 만나기 위해 어떤 구조에 맞는 퍼펙트한 아이돌 그룹을 만들어낸다고 밝히고 있죠. 즉 케이팝은 어쩌다 감정을 잘 표현하는 몇몇 가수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 아닌 한국의 음악 시장이 만들어내고 직접 계획해 시스템적으로 생산해내는 고도의 지적 작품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팝은 이제 한류를 넘었다고 매체는 주장을 합니다. 우리 관점에서는 굉장히 색다른 주장이죠. 이미 새로운 장르로 서양으로부터 인정을 받았고 이를 통해 조 단위의 비즈니스 모델로 성장했다고 밝힙니다.
왔다가 가는 단순한 유행의 흐름을 벗어나서 정착해가는 중이라고 이들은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냥 몇몇 나라에서 인기를 얻는 단순 팬덤 현상이 아니며 전 세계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대중예술 현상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팝은 개개의 아티스트가 합쳐져 우연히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한국의 대중예술 문화와 이를 만들어내는 한국의 음악산업, 그리고 한국 사회의 오랜 문화가 만들어낸 한 장르로 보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케이팝은 보편성을 무기로 새롭게 창조된 한국의 새로운 모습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의 관점으로 세상의 모든 지식을 전하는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